자, 이거 도저히 그냥 못 넘어가겠습니다. 이게 자, 이렇게 야, 이건 이건 너무 깜깜해서 저 근데 솔직히 지금 방이 너무 깜깜하니까 귀신 나올까 무서워서.
오, 벙커프라의 고사장 아닌가. 하하하하.
자, 오늘도 SD건담 대륙제를 빡시게 만들고 있습니다. 솔직히 좀 빡이 많이 칩니다, 오늘은. 자, 왜, 왜 빡이 많이 쳤냐면, 와, 진짜 피곤하네요. 아니, 제가 처음에는 장난으로 그냥, 아니, 뭐, 어려워봤자 얼마나 어렵겠냐, 에? 뭐, 조립감이 안 좋아봐야 얼마나 안 좋겠냐, 뭐, 이런 생각으로 했는데, 이게 계속 반복되니까 정말 피곤합니다. 아우, 진짜. 상당히, 네, 이게 스트레스를 받게 되네요. 와, 진짜. 솔직히 저 다시는 만들고 싶지 않을 것 같아요. 이거 만들고 나면은 진짜 어, 반다이 입장에서는 아주 고마운 키트인 것 같아요. 대륙제를 만들면 왜 안 되느냐, 어, 이런 거를 확실히 느끼게 하는 그런 키트이라고, 어, 그런 대표 키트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. 지금 간만에 퇴근하고 이제 작업을 좀 하려고 시작을 했는데, 어, 지금 한 약 두 시간 정도 동안 이 손을 만들었습니다. 두 시간에서 세 시간 가까이 지금 이걸 다듬고 궁리를 하다가, 뭐 별거 아니겠죠. 손인데 왜 시간이 오래 걸렸냐. 좀 특이하게 손이 많이 들어있는데, 어, 빔샤벨을 잡는 손을 나름 디테일하게 만들겠다고 이런 식으로 해놓은 것까진 좋았는데, 어, 문제는 이 각도 때문에 방패를 잡는 손은 또 별개로 따로 들어있습니다. 아, 뭐 손의 개수가 단순히 문제가 된다는 게 아니라 이 손등이 문제입니다. 손등. 이 손등 파츠가 개수가 이제 네 개인가 들어있는데, 어, 뭐 반다이 거에서도 마찬가지지만 손등은 뭐 두 개 내지 네 개 정도로 이제 여러 개 손을 돌려 끼면서 커버하게 돼 있어요. 공용이라는 거죠, 한마디로 손등 커버는. 근데 문제는 손등 커버가 네 개가 들어있고 손은 한 다섯 종인가 여섯 종이 들어있는데, 문제되는 건 이 손등이 껴지면은 자꾸 자동으로 발사가 됩니다. 금형이 엉망진창이라 끼면은 빠져나와요, 자동으로. 그러면 뭐냐, 본드로 고정을 해야 된다는 소리인데, 문제는 특정 손에다가 고정을 해버리면은 다른 손에 낄 수가 없다는 거죠, 손등을. 아니, 내가 왜 이런 걸로 지금 고민을 하고 있어야 되지? 제가 왜, 여러분, 제가 왜 이런 걸로 고민을 해야 될까요? 아, 분노가 치미네요, 진짜.
하지만 저는 화를 내지 않습니다. 네, 화내면은 스트레스 받기 때문에 어, 스마일 항상. 자, 자아성찰이라고 생각해 두죠. 이건 다 저를 시험하는 겁니다. 어떤 손에다가 손등을 고정해야지만 가장 효과적으로 어, 손을 사용할 수 있을 것이냐. 이제 무기 쥐는 손을 포기할 수도 없는 노릇이고, 빔샤벨 쥐는 손을 포기할 수도 없고, 최적의 손의 조합은 요겁니다. 무기도 다 쥐면서 대신 양손 무기는 쥘 수 없어요. 양손 무기는 쥐지 않으면서 주먹 쥔 손은 전용으로 쓰기 때문에 어, 얘네는 별 문제가 안 돼요. 그냥 본드로 붙여버렸습니다. 자, 그리고 얘는 보다 보면 좀 특이한 게 있는데, 어, 요 백팩 쪽에 한쪽 빔샤벨 쪽을 뽑고, 이게 왜 이렇게 뭐가 분리가 되나 했더니 다른 옵션을 낄 수 있게 돼 있어요. 요거는 약간 이 건담이 전체적으로 보니까 오리진 건담, 디오리진 건담의 느낌이 있어요. 네, 요 위쪽에 요게 달린 거는 아마 디오리진 버전에 있던 거죠. 약간 그게 좀 짬뽕인 것 같아요. 솔직히 부품 하나 만들 때마다 제가 지금 어떤 기분이냐면, 아, 좀 두렵습니다. 두려워. 자, 이 부품이 아직도 이렇게 많이 남았는데, 아직도 이렇게 많이 남았어요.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드냐면, 아, 진짜 좀 빨리 다 만들었으면 좋겠다, 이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. 왜냐면은 이거 부품 또 아구 안 맞고 부품 또 하나하나 다 갈아야 될 거 뻔해서 보자마자 바로 지금 스트레스를 네, 받게 되는 것 같아요. 적당히 빨리 만들어서 제발 좀 빨리 끝내버리고 싶습니다. 다시 말씀드리지만 여러분, 이 킷, 어, 웬만하면 사지 마세요. 그냥 본드로 막 붙이면서 막 조립하실 분들은 사셔도 괜찮은데, 어, 일단 기본적으로 스냅식으로만 조립한다는 거는 불가능한 키트입니다. 어, 요 부분도 디테일이 상당히 좋네요. 어, 요런 식으로 조립을 하게 돼 있습니다. 어, 요 부분은 다행히 별 가공 없이도 잘 맞아서, 어, 기분이 좋습니다. 색분할이 요건 아주 잘 돼 있고, 어, 무척 좋습니다. 자, 요 어깨 부분에서 역시 저를 실망시키지 않는 구조 아주 좋죠. 어, 근데 이게 껴지질 않습니다. 이게 이렇게 껴져야 되는, 이거 다 빠지고 난리 났죠. 자, 빠진 건 빼버리고, 이게 껴져야 되는데 아무리 있는 힘껏 눌러도 얘가 껴지질 않아요. 네, 이렇게 하면 또 다 빠져버립니다. 자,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, 요거를, 어, 구멍을 너무 빡빡해서 그래요. 구멍을 살짝 넓혀주고 본드를 발라서 고정을 하면 딱 될 것 같습니다. 어, 둥근 줄이 이렇게 쓸 일이 많이 없는데 요번에는 진짜 많이 쓰게 되네요. 자, 둥근 줄로 구멍을 살짝 넓혀줍니다. 이렇게. 사실은 이제 핀바이스 드릴을 써서 구멍을 넓혀도 되는데, 어, 핀바이스를 어, 그렇게 추천 안 드리는 이유는 이 굵기를 미세하게 조절을 못하기 때문이에요. 너무 넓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렇게 줄을 이용해서 조금 조금 줄을 이렇게, 아유, 야, 야. 줄을 이렇게 돌리면서 돌리면서 이렇게 회전하면서 갈아주는 게 좀 더 디테일하게 구멍을 넓히기가 좋습니다. 그리고 줄을 이용하실 때 이 둥근 줄에도 나사산 방향이 존재해요. 자, 이렇게 보시면은 한쪽 사선으로 줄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나사가 박혀 들어가는 방향으로 줄을 돌려버리면은 자꾸 부품으로 파고 들어가서 구멍이 너무 넓어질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반대로 밀어내는 방향으로 돌리면은 심하게 파고 들어가지 않으면서 구멍을 조금씩 넓힐 수 있습니다. 아마 요 정도 넓히면은 딱 들어갈 것 같아요. 테스트를 한번 해보죠. 제대로 들어가는지. 자, 요정, 요렇게 해서 딱 하면, 네, 딱 들어가네요. 이제 부드럽게. 네, 적당히 빡빡하게 들어가긴 하는데, 어, 분명히 빠질 것 같으니까 에이비에스 본드로 확실하게 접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요즘 들어 에이비에스 본드가 진짜, 어, 되게 효자 같은 생각이 듭니다. 순간 접착제는 쓸 때 조금 어떻게 보면 좀 그 경화제를 쓰지 않으면은, 엑시아 같은 걸 쓰지 않으면은 빨리 안 굳기 때문에 어떤 면에서 살짝 불편함도 있는데, 자, 일단 어디가 닿는 부분인지부터 찾아낸 다음에 본드 칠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자, 대략 조금 연구를 해보니까, 어, 내 귀퉁이 쪽, 귀퉁이 쪽에 주로 이제 접착 이 면이 닿는 부분이에요. 요쪽 위주로 좀 이렇게 발라주겠습니다. 요쪽이랑 요쪽, 그리고 요쪽 부분, 요 정도 발라주면 제가 볼 때는, 어, 접착이 잘 될 것 같아요. 핀 부분은 추가로 조금 발라줘 보죠. 부품을 힘을 줘서 누르기도 뭔가 좀 약간 구조가 좀 더러워요. 자, 요 얼굴 부분은 솔직히 조립감이 아주 좋습니다. 그리고 파츠 분할도 상당히 잘 돼 있어요. 그래서 이 헤드 부분 조립은 스트레스를 안 받네요. 어, 근데 스트레스 받는 부분이 하나 있는데 뭐냐면 오히려 자, 요 부분이, 아이고, 손톱에 때가 이렇게, 죄송합니다. 정신없어가지고 손톱에 때를. 자, 어쨌건 요런데 보시면은 하얗게 부품이 막 일어나 있죠. 어, 요거는 제품 생산에 문제가 있어서 이런 건데, 저는 아무 짓 안 했는데 이미, 어, 이게 부품이 사출되는 과정에서 아니면 포장에 문제가 있었는지도 모르겠고, 이렇게 하얗게 뜨는 부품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색깔이 이렇게 자꾸 하얗게 나와서 웬만하면 도색을 갖다 안 하고 좀 넘어가고 싶은데, 아, 요런 부분 살짝 좀 안타깝습니다. 그리고 조립감은 이 헤드 부분만큼은 정말 반다이입니다. 네, 작은, 작은 반다이를 간만에 경험하는 그런 기분. 자, 이렇게 눈 부품도 큼직하고 이뻐서 좋아요. 이렇게 스무스하게 부드럽게 싹 들어갑니다. 요거 아주 좋고요. 자, 이거 도저히 그냥 못 넘어가겠습니다. 이게 그래도 얼굴 부분인데, 어, 웬만하면은 부분 도색을 안 하려고 그랬는데, 어, 건담 마카 레드를 이용해서 바로 이제 이 부분 너무 티가 나는 부분이라, 어, 부분 도색을 좀 해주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부분 도색을 살짝 해줬습니다. 앞에 흰 부분이 너무 좀 거슬려서 건담 마카 레드를 이용해서 이 부분만 살짝 칠해줬어요. 확실히 크니까 눈에 투명한 이 렌즈 부분의 느낌이 아주 잘 살아서 좋네요. 자, 그리고 이 부분에 되게 설계상 진짜 요 만든 사람이 설계는 잘했다는 생각은 드는 게, 요 헤드 부분 클리어 파츠랑 눈 부분이랑 요런 식으로 약간 살짝 연결이 되는데, 어, 제가 볼 때 요거는 빛이 서로 이렇게 연결되도록 요런 식으로 만들어 준 것 같아요. 요쪽으로 뒤통수에서 이제 라이트 유닛이 들어가거든요. 그러면 이제 하늘 쪽으로 빛을 쏴주는데, 요 머리 부분 센서, 카메라 앞, 뒤, 눈까지 해서 세 군데로 빛이 퍼지도록 요런 식으로 설계를 해놨는데, 어, 요거 아주 훌륭한 것 같습니다. 어, 실제 껴보고 빛이 어느 정도 잘 전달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해야 되겠어요. 아, 요거는 끼고 나서 알았는데, 아, 요 부분에 접합선이 너무 거슬려서, 자, 이렇게 깔끔하지가 않죠. 게이트 자국이 너무 거대하게 보여서 요거를 살짝 갈아주겠습니다. 네, 줄을 이용해서 제거를 좀 해주겠어요.
자, 한동안 잊혀져 있던 퍼시픽 림, 갑자기 이름도 생각 안 나네요. 이 이름이 뭐였죠?
집시 어벤져다 임머저리.
퍼시픽 림의 집시 어벤져죠? 집시 어벤져. 자, 이 친구의 심장을 잠깐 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친구, 심장을 잠깐 좀 빌려보겠네.
오, 벙커프라의 고사장 아닌가. 자네라면 나의 심장을 빌려줄 수 있네. 자, 가져가시게나. 하하하하.
어, 그래, 고마워. 역시 넌 나의 친구야.
아프지 않게 살살 부탁하겠네.
자, 요거 잠깐 뜯는 법을 까먹었었는데 요렇게 들어가 있었죠.
이딸!
아, 잠깐, 지금 아, 중국제 프라를 보다가 간만에 지금 반다이 프라를 봐서 그런지 뭔가 좀 안구가 정화되는 느낌입니다. 뭔가 해상도가 올라간 느낌이랄까? 갑자기 제 시력이 좋아진 건가요? 왜 이렇게 선명해 보이죠? 어, 역시 반다이가 좋긴 좋군요. 건전지가 아직 살아있는지 모르겠어요. 어우, 들어오네, 들어오네. 야, 여전히 네, 쓰레기 같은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이게 칠천 원인가? 거의 팔천 원 정도 하는 제품인데 이, 이 모양 이 모양 제대로 불이 들어오질 않아요. 여러분, 중국만 욕할 게 아닙니다. 중국 거는 솔직히 가격이라도 싸지. 어? 반다이 이거 솔직히 정신 차려야 된다고 이놈들. 어? 이 불 하나 똑바로 들어오게 못해가지고 이걸 팔천 원에 팔아먹고 말이야. 이것도 제가 그때 좀 개조를 해서 불이 지금 그나마 이렇게 들어오는 건데, 순정 상태에서는 그냥 키면은 불이 자꾸 깜빡깜빡거리고 좀 접속 불량이 납니다. 아, 이게 도대체 반다이는, 어? 왜 이런 거는 똑바로 안 하는지. 자, 딱, 오, 딱 들어가네요. 음, 좋아, 좋아. 는 채로 스위치는 키지는 못한 것 같고요. 이렇게 딱 뚜껑을 닫아야 되거든요. 오, 이게 제가 헤드 부분은 만들어 보니까 만족감이 상당히 큽니다. 이상하게 다른 부분보다 부품이 잘 맞아요. 어, 헤드 부분은 조금 더 신경을 잘 쓴 것 같아요. 그리고 뒷뚜껑을 까고 불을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. 어, 저도 머리 쪽에 라이트 유닛이, 유닛을 써보는 건 요번이 처음이라 반다이 제품 거는 제가 써본 적이 없었거든요. 불빛이 상당히 은은하게 나옵니다. 은은하게. 어, 헤드 부분은 어, 아주 잘 나오네요. 헤드 부분은 느낌 상당히 좋습니다. 지금 불이 밝아서 약간 느낌이 안 사는데 제가 불 끄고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렇게, 야, 이건, 이건 너무 깜깜해서 뭐가 보이지가 않네요. 자, 요런 식으로 네, 보입니다. 실제로는. 어, 이거 이쁜데 이거. 어, 이거 솔직히 되게 이쁘네요 이거. 이야. 저 근데 솔직히 지금 방이 너무 깜깜하니까 귀신 나올까 무서워서 잠깐 불 좀 조금만 켤게요. 아, 무섭다 무서워. 어, 자, 요 정도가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요 정도 밝기 딱 좋네요. 어, 자, 요렇게. 어, 이쁘죠 되게. 어, 솔직히 이 부분 진짜 이뻐요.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입니다. 아이고, 아이고, 잠깐 이거 어두워서 초점을 못 잡네 이거. 자, 요렇게. 아, 요거는 진짜 괜찮네요. 요렇게 불이 들어오고 요런 렌즈 부분이 크면은 개인적으로 제가 너무 좋아요. 그러니까 자꾸 요런 거 보면은 제 또 어릴 때 생각이 나가지고, 와, 이거 특히 헤드 부분은 빛이 진짜 강렬하게 잘 나오네요. 아, 이건 진짜 칭찬하고 싶은 부분입니다. 아, 이건 진짜 칭찬해줘야 될 것 같아요. 너무 이뻐. 야, 이렇게 뚜껑을 나중에 이렇게 닫게 되는 거고요. 자, 이거 진짜 이쁘게 나올 것 같습니다. 느낌 좋죠, 되게. 아, 기대되는 부분이네요. 자, 오늘 제작은 일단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완성되는 게 무척 또 기대가 되기 시작했어. 근데 이게 욕이 나오다가도 이런 걸 보면은 자꾸 기분이 좋아져요. 제가 요즘에 그래서 아, 이거 무슨 조울증 걸릴 것 같아요. 일이 일비를 계속 반복하고 있는데 이거 보면은 또 너무 예쁘단 말이죠. 하, 미치겠습니다. 자, 어쨌든 영상 일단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